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아이엠에프급 대폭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세 배 찬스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미 증시 상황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대폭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시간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린 사항이 강대국일수록 부러진다, 우량주일수록 대폭락을 한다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어요. 그래서 그 강대국을 제가 미국이란 나라를 꼽았습니다. 강하니까 부러진다. 나라라는 것은 유연하게 S라인을 그리는 성장을 덜한 국가일수록 폭락의 폭이 작지만 강대국처럼 꼿꼿하게 이런 형태를 띠게 되면 강하니까 부러지게 되는 법칙입니다. 강한 종목들을 주의해야 돼요. 전 세계적으로 미국 증시가 실제로 제일 강했기 때문에 폭락을 해도 대폭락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오를수록 많이 떨어지는 법칙입니다. 힘이란 작용이 올라간 힘 대비 내려간 힘도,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한국 주식 안 된다? 역시 미국 주식이다. 미국 주식에 몰빵한 사람들 올해 초전 박살 날 것입니다. 제가 이전 시간에서도 올라가는 형태에 속지 마셔라 라고 분명히 언급드렸습니다. 쿠팡은 지금 고점이 대략 한 칠십 달러 정도 인근에서 계속해서 떨어졌는데요. 저점인 줄 알았더니 지하실, 저점인 줄 알았더니 지하실, 계속해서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실제로 반토막에 반에 반토막에 계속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닥인 줄 알았더니 바닥에서 또 떨어졌습니다. 제가 테슬라는 분명히 여러 차례 강조드렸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샀기 때문에 분명히 가장 위험한 주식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시라고 했어요. 아마존 같은 경우도 이런 거대 공룡 기업이 그냥 반토막 나는 것이 그냥 자연스럽다. 지하실인 줄 알았더니 하루 만에 또 대략 팔 퍼센트가량이 하락했습니다. 현재 시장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심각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경고를 수차례 드렸으나 무시했더니 계속 돈이 증발하죠. 계속해서 미 증시, 한국 증시 종목들이, 그것도 초대 우량 대기업 종목들이 초전 박살 나다 못해 신저가를 연일 갱신하고 있습니다. 분명 제가 이천이십일 년 경고도 완벽히 예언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경고도 대폭락 예언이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방송인들과 다르게 밤잠 설쳐가며 시장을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무엇을 하는지 보질 못하니 한가해 보이죠?
제가 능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하나라도 나은 기회를 드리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하는데 시장을 잘 보는 것이 당연합니다. 방송 내용을 무시하면 가난해지고 경청하면 부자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보다 현실적으로 알아야 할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을 보셔야 합니다. 그동안 듣기 좋은 방송을 보셔서 주식이 반토막을 향해 가죠. 제 얘기를 들었다면 상황 자체가 매우 좋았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시장 먼저 살펴보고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돈을 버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라가는 형태에 속지 마셔라 라고 제가 분명히 여러 차례 강조를 했어요. 그래도 속고 있죠. 제 방송을 보시는 현재 소수의 시청자분들은 올해는 가장 큰 행운을 얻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고점 대비 추락하고 올라가는 척에 계속해서 이 속지 마셔라라는 포인트, 속지 마셔라라고 했어요. 올해는 분명히 안 된다고 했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 올라가는 척이 상당히 사람을 물타기를 하게끔 만들어요. 올라가는 척에 계속해서 속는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러면서 올라가니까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물타기를 하는데 바로 떨어지죠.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 자리죠. 올라가는 척에 계속해서 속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척에 또 속았어요. 제가 이러한 형태를 절대 속지 마시라고 했죠. 이런 형태를 띠고 있으면 계속해서 손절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게. 하이브 같은 경우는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 오십오 퍼센트 추락했고요. 카카오페이 다들 잘 아시죠? 오늘 무려 바닥인 줄 알았더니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저점인 줄 알았더니 오늘 오 퍼센트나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오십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네이버 역시도 신저가 이어가고 있죠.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도 예, 대기업 초우량주라고 해도 초우량주랑 내가 주식해서 수익 나는 거랑 정반대로 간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엘지화학은 오십 퍼센트 폭락했고요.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될 포인트를 분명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A라는 기업을 이렇게 비싸게 매수했을 때랑 내가 현금이란 상품을 잘 이용해서 투자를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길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 자체가 매수만 한다고 돈 버는 투자가 아닙니다. 초보자들은 흔히 생각하는 것은 주식은 매수를 해야 돈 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계속 매수했더니 계속 손실만 나죠. 주식을 매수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수익 나는 형태가 아니라 시장 상황에 맞춰서 현금이나 주식이나 둘 중 하나의 상품을 선택해서 투자를 지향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장을 보면서 아, 올해는 시장이 나쁘겠구나. 그러면 주식 상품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현금 보유 상품을 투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금을 들고 있는 것도 투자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주식을 매수하는 것처럼. 만약에 A라는 기업이 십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오십 퍼센트 폭락을 했을 때 오만 원이 되죠. 근데 이것이 단지 오십 퍼센트를 싸게 사는 게 아니에요. 어떤 거냐면 A라는 기업이 십만 원이었을 때 일억 원을 투자하면 천 주를 구입할 수 있는데요. 폭락을 이용했을 때 내 돈이 두 배를 불어나게끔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술을 사용하면 예를 들어서 C 기업이 분명히 일억 있을 때는 천 주만 구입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육십육 퍼센트 폭락을 했을 때 무려 세 배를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종목이 폭락했을 때 얼마나 많은 양을 곱하기 두 배, 곱하기 세 배를 매수할 수 있는 빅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식장이 나빠졌을 때, 나빠질 것 같아, 이런 장에는 무조건적으로 내가 손실나는 종목을 무언가 플레이를 한다기보다는 현금이란 상품도 투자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현금 상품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동일한 주식을, 내 친구는 이런 주식을 천 주를 샀는데 나는 똑같은 돈으로 이런 주식을 두 배, 이런 주식을 세 배 많이 살 수 있습니다. 이런 폭락을 분명히 이용하기 위해서는 현금 상품을 어떻게 운용해야 되는지 계속해서 연구를 하시고 제 방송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이 년 역시도 또 예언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좋을 때 보유하면 돈 버는 것이고 현금은 시장이 폭락할 때 보유하면 돈 버는 것입니다. 주식, 현금 둘 다 하나의 상품이라 생각하셔야 되고요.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현금은 써야 주식은 사야 돈 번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실수입니다. 한 해가 폭락이라 생각되면 현금 전략만 잘 세워도 남들보다 두 배, 남들보다 세 배를 같은 돈으로 매수할 수 있다 이겁니다. 동일한 주식을 두 배, 세 배 많이 살 수 있는 것이 이런 현금 전략입니다. 고점에 물린 투자자가 본전을 찾아갈 때 폭락에 잡은 사람은 두 배, 세 배 수익 납니다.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누구는 본전, 누구는 두 배, 세 배 수익 나는 것이 바로 현금 전략을 얼마만큼 내가 이 시장을 미리 예측할 수 있냐 없냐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타 방송인들은 항상 뉴스만 보고 경제 예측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뉴스를 보지 않고요. 오로지 경제 예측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기회를 항상 드렸지만 막상 조회수는 안 나옵니다. 그게 뭐냐? 사람들은요, 필요 없는 정보에 필요 없는 뉴스를 보기 위해서 시간 투자라고요. 저같이 실제로 경제를 완벽하게 때려 맞추는 사람의 방송은 실력이 없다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보세요. 저만큼 경제나 미래를 예측 잘하는 사람은 유튜버 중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세 배 찬스 알려드림 이 주제로 방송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저희 회원분들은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계시고요. 이천팔백만 원, 천삼백만 원, 천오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일억 원, 일억 팔천삼백, 일억 원, 사천만 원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이천사백만 원, 이천백만 원, 육천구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 사천백만 원, 칠천칠백만 원 수익 내셨고요. 일억 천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천백만 원, 일억 원 수익 내셨고요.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천칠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이천팔백만 원, 천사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 천구백만 원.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주식을 배우신다면 나이와 관계없이 주식에서 이런 주식들이 오른다는 것을 알 수밖에 없고요. 누구나 사는 대기업 주식을 사서 수익을 내는 것은 잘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을 해서 돈을 날리는데 다수가 선택한 종목은 대기업 종목입니다. 그러면 대기업 종목으로는 주식에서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기업 우량주들이 수익도 안 주는데 그게 무슨 안전한 주식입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대기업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올해 새롭게 오픈한 강의 사이트고요. 달수 점 씨오 점 케이알. 지금 세 가지의 강의를 지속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선택은 항상 빠르게 해야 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사람이 나한테 득이 되는지 도움을 주는지를 잘 생각하셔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